사순절 18번째 3월 14일 화요일 묵상입니다. 오늘 내레이션을 맡은 아동부 이수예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마음으로 회개는 결단하지만 구체적인 실천은 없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 앞에 나의 현재를 돌아보며 묵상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회개는 말이 아닌 구체적인 행실로 예수님과 삭개오의 만남은 다가올 예수님의 고난을 앞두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의 역할을 하는 여리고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삭개오는 부자였지만 사회에서 천덕꾸러기로 취급받는 죄인의 대명사로 계명을 잘 준수하고 살았던 큰 부자와 극명하게 대조되는 인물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에는 부자가 네게 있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는 말이 주어질 때 그가 자신의 소유한 재물로 인해 심히 근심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자발적인 회개의 행동을 결단합니다. 그런 삭개오에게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라는 약속이 주어집니다. 회개에는 구체적인 행동이 뒤따릅니다. 우리에게 삭개오처럼 지난 과오에 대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회개는 행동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사는 성도의 말이 아닌 구체적인 행실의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묵상하신 것을 기억하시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부끄러운 모습을 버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1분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3월 14일 화요일 묵상을 마칩니다. 바꾸고 고쳐야 할 나의 모습을 적어보고 한 가지씩 실천해보는 화요일 보내세요.